마을서 철봉 디귿 11 의. 아래에 의 2가 있고 가시가 붙어 있으며 아래에 점이 있고 아래에 철봉 디귿 의가 있으면 마을서 3급. 한자는 7개의 스펠링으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 한자 스펠링 7개. 으, 이, 니은, 디귿, 바나나, 가시, 점. 마을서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 마을서에서 으를 찾아보려면 위아래에 있는 두 개의 철봉 디귿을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먼저 아래쪽에 있는 철봉 디귿을 보십시오. 그러면 철봉 디귿 안쪽에 붙어있는 으 두 개와 위쪽에 있는 으 두 개가 보일 거예요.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 두 하늘을 강조하기 위해서 위아래에 으 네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에 있는 철봉 디귿을 보십시오. 그러면 철봉 디귿 아래에 붙어있는 으 한 개가 보일 거예요. 으는 하늘을 의미합니다. 마을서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 먼저 위쪽에 있는 철봉 디귿을 보십시오. 그러면 철봉 디귿 안쪽에 붙어있는 11이 보일 거예요. 11은 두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왜 철봉 디귿 안쪽에 11이 붙어 있을까요? 빛이 가득한 하늘에 있는 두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으로 가운데에 있는 두 하늘을 보십시오. 그러면 두 하늘 가운데에 붙어있는 이가 보일 거예요. 왜 두 하늘에 사람이 붙어 있을까요? 두 하늘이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 정리해서 풀이하면 두 하늘이 빛이 가득한 하늘에 있는 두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세 개가 사용된 것입니다. 마을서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 디귿입니다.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 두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 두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마을서에서 가시는 어디에 있나요? 가운데에 있는 두 하늘과 아래쪽에 있는 철봉 디귿을 보십시오. 그러면 여기에 붙어있는 기다란 가시가 보일 거예요. 가시는 고통, 희생을 의미하는데요. 왜 두 하늘과 철봉 디귿에 가시가 붙어 있을까요? 두 하늘이 희생의 비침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마을서에서 점은 어디에 있나요? 가운데에 있는 두 하늘과 아래쪽에 있는 철봉 디귿을 보십시오. 그러면 요 사이에 떨어지고 있는 핏방울이 보일 거예요. 점 한 개는 보배로운 피라는 의미입니다.